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주식 멘토 일타강사 구프로입니다. 금일 포스코 홀딩스가 전일의 하락의 흐름을 끊고 바로 반등하는 모습 정말 양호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전일 대비 이 퍼센트의 상승률이 나왔는데 어제 하락을 흐름을 끊고 바로 탄력적으로 회복하는 모습 굉장히 좋습니다. 물론 금일 지수가 오르면서 이렇게 상승이 나왔지만 아무래도 제일 좋은 것은 하락의 흐름을 끄는 게 제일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우상향의 흐름 계속적으로 이어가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포스코홀딩스 관련돼서 제가 주요한 사항들 정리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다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내일 하루 남은 방향성도 제가 예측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포스코홀딩스와 관련된 주요 포인트 사항에 대해서 제가 다 싹 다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 거니까는 오늘도 영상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확인하셔가지고 정말로 큰 도움 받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구독자 천 명을 목표로 달리고 있는데 여러분들의 그런 도움이 간절합니다. 제가 혼자 할 수 없는 부분이고 여러분들은 저희 영상에 대한 시청료로 생각을 하시고 또 저희는 또 어떻게 보면 가족이잖아요. 여러분들이 잘 돼야 제가 좋은 거고 제가 잘 돼야 여러분들이 좋은 거니까는 저는 여러분들 수익 날 수 있도록 계속적으로 서포트를 할 거고요. 여러분들은 제가 영상이 많은 분들이 볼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해주시면은 정말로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제가 어제 금투세 관련돼서 굉장히 좀 흥분돼서 말씀을 드렸는데 또 한 달을 기다리라고 어제 뉴스가 났었잖아요. 근데 금일 또 다시 뉴스가 난 게 빠른 시간 내에 금투세 의총을 개최해서 결론을 내겠다, 이렇게 뉴스가 났네요. 근데 또 중요한 게 due date이 빠졌죠. 언제까지 할 건지 그 내용이 또 빠져 있어요. 이렇게 두리뭉실하게 일처리를 하는 것 보니까는 정말로 답답합니다. 아니 뭐 시월 첫째 주 또는 둘째 주까지 하겠다, 이 내용 한마디를 더 못합니까? 아, 이런 식으로 일처리를 하니까는 투자자로서는 한없이 또 기다려야 되는 상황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너무 답답하게 일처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로 좀 많은 분들에게 안 좋은 소리를 듣고 계신 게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좀 또 오늘 또 드네요. 아무튼 좀 뭐가 바른지 정말로 잘 판단해서 좋은 결과가 있기를 저는 좀 간절히 기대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밸류업 지수에 포스코홀딩스가 빠졌다는 좀 안타까운 뉴스를 좀 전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지금 주주 환원이 좀 아쉬웠던 부분이 있었죠.
이 부분은 지금 개선을 한다고 회사 내에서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게 좀 잘 반영이 된다고 하면은 또 추후에 어차피 이 밸류업 종목들은 또 계속 로테이션이 되고 있기 때문에 기회가 또 주어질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너무 아쉬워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알오이, 자기자본 이익률이 지금 포스코홀딩스는 지금 삼 퍼센트대밖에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는 조금 타사에 비해서 좀 기준치가 낮다. 이러한 두 가지 이유로 인해서 이번에 밸류업 지수에는 포함되지 않았다. 충분히 지금 개선을 한다고 하면은 차후에 편입이 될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이번에 너무 빠졌다고 실망하시거나 그럴 필요는 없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지금 그리고 지금 밸류업 지수에 관련돼서도 좀 좋지 않은 시선들이 좀 없지 않아 있어요. 그런 디테일한 내용까지는 제가 시간상 말씀을 드리긴 뭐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뉴스도 있다, 그냥 참고 정도 하시면 되겠습니다. 포스코홀딩스 주가 추이를 보시면요. 지금 포스코홀딩스는 시세를 한번 주고서 시세를 대부분 반납을 했죠. 일 년 동안 기간 조정하고 가격 조정을 충분히 줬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 더 디테일하게 보시면은 쌍바닥 찍고 올라가고 있죠. 전고점 돌파 시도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흐름적으로 좋다. 지금 완전히 추세를 뒤집어 놨죠. 이런 하락의 흐름을 끊고 상승으로 전환을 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평선들이 수렴을 했다가 지금 정배열로 전환이 되고 있어요. 지금 완전하게 정배열로 전환된 건 아니지만은 추세를 확실히 돌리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게 보시면은 확실히 양봉의 그런 개수가 많아졌죠? 흐름상 계속적으로 양봉이 펼쳐지고 있다. 그런 흐름으로 봤을 때 포스코홀딩스는 어느 정도 흐름을 가져왔다. 추세 전환에 확실히 그런 모멘텀을 가지고 왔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차전지 섹터가 지금 좋아지는 이유는 간략하게 정리를 해드리면은 테슬라의 실적이 올라오고 있는 거죠. 테슬라가 지금 부활의 몸짓을 펼치고 있죠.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큐쓰리 삼 분기 인도량이 지금 실적이 증가될 걸로 지금 컨센서스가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시월에 로보택시 나오잖아요. 그리고 지금 내년에 모델 투 나오잖아요. 내년 모델 투 저가형 모델이 나오면서 시장을 선도할 수 있고 전기차에 대한 침투율을 더 증가시킬 수 있다. 그러니까 전체적인 분위기 자체가 그런 테슬라의 그런 훈풍을 이차전지 쪽에 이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며칠 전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금리 인하가 점진적으로 지속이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오 퍼센트지만은 이십칠 년도까지 삼 퍼센트 언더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동차 살 때 금리 중요하잖아요. 금리가 계속적으로 떨어지면은 부담감이 줄어들면서 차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수요가 점진적으로 증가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지금 대기 수요가 장난이 아니라고 합니다. 자동차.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들로 인해서 전기차 쪽에 매출이 많이 발생이 되면서 밑단의 소부장 쪽에도 당연히 다 훈풍이 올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바닥을 찍고 추세를 돌리고 있다라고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니까는 정말 잘 들으세요. 포스코홀딩스 주봉인데요. 요 노란색 선이 이십일 선이에요. 이십일 선이 계속적으로 우하향 흐르다가 이제는 수평의 흐름, 수평의 흐름이에요. 이제는 이제 추세 전환만 하면 되는 상황인 거죠. 이십일 선의 기울기가 이렇게 전환이 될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베팅을 해야 돼요. 지금 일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이 이십일 선을 뚫지를 못했다고요. 하나의 벽이었어요. 벽. 돌파 시도가 세네 번 있었는데 돌파를 못하다가 이제 구월 둘째 주 요때 돌파가 된기 시작한 거예요. 이제. 그리고 적삼병 세 개. 물론 내일 하루를 더 봐야 주봉이 완성이 되겠지만은 저는 충분히 지금 적삼병 가능한 그림이라고 봐요. 여러분, 바닥에서 적삼병은 뭐다? 대세 상승의 의미를 부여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반전할 것이다. 상승으로 반전에 대한 신호 확실히 왔다. 이제 여러분들은 뭐 하셔야 돼요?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그냥 손 놓고 계시면은 해결이 되나요? 지금 최고점이 얼마예요? 육십육만 원이잖아요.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올라야 돼요. 이 자리에서. 이 자리에서 구십 퍼센트 올라가야 여러분들 본전 오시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지금 돈 끌고 오세요. 다른 종목을 파시든 뭐 목돈을 들고 오시든 이제는 베팅할 타이밍이에요. 여러분. 말씀을 드렸잖아요. 하락 추세 끝나고 이제 상방으로 간다고. 바닥에서 잡으셔야죠. 이제 올라가서 잡으실 거예요? 바닥에서 비중을 실어 놓으시면은 여러분들은 금방 수익으로 전환이 되셔서 수익으로 나오실 수가 있단 말이에요. 물론 더 가겠지만은. 아, 예를 들어서 지금 최고 육십만 원대 백만 원 물려있다 하면은 지금 한, 한 육십만 원 돼 있을 거 아니에요. 한 사십만 원 더 가져오세요. 그래서 다시 백만 원 만들어 놓으세요. 지금 베팅 실어 놓으세요. 그러면 평단가를 낮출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정말 중요한 타이밍이라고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제가 그래서 혼자서 대응하지 못하실 분들을 위해서 제가 대응 방안을 준비를 했고요. 여러분들이 또 목표가, 주식을 하는데 제일 중요한 게 목표가예요. 그래서 얼마까지 갈 거를 예상을 하고 그에 맞게 대응하는 방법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포스코홀딩스 대응 방안을 준비했습니다. 리스크를 줄이고 정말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대응 방안.
여러분들 지금 네이버나 유튜브 가보세요. 정말로 종목을 검색했을 때 수만 가지의 그런 정보들이 뜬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은 그 안에서 어떤 게 좋은 정보인지, 어떤 게 여러분에게 맞는 정보인지 필터링 할 수 있으세요? 쉽게 찾을 수 있으세요? 여러분들은 그렇게 찾을 시간도 없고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제 대응 방안만 보시면 된다. 저는 투자 상담사 출신이고 여러분의 멘토, 확실한 대응 방안으로 여러분께 포스코홀딩스에 정말로 큰 수익을 안겨드리겠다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목표가를 기재를 했어요. 여러분들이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게 중기와 장기로 구분해서 정말로 안전하게 운영을 할 거예요. 여러분들 이 목표가 보시고 놀라시면 안 돼요. 저는 실현 가능한 목표가를 기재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놀라시면 안 되고, 가끔 물어보시는 분이 있으시더라고요. 이게 맞냐고. 근데 저는 제가 확실히 보낼 거예요, 이 목표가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믿어 의심치 마시라 제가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매수매도 타점을 전달을 드릴 거예요. 포스코홀딩스는 이제 추세가 살짝 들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추세 전환의 이 전환의 바로 시작. 여러분들 이때 안정적으로 베팅을 많이 해야 올라가면 수익이 많이 날 수 있는 거잖아요. 요 포인트를 잘 잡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앞서 말씀을 드린 대로 돈을 만들어 오시라 했던 이유가 그거예요. 여러분들 배, 과감하게 베팅할 때 베팅해서 여러분들의 평단가를 낮출 수 있는 기회를 절대적으로 놓치시면 안 되잖아요. 여러분 이때 비중을 많이 실어서 평단가를 획기적으로 낮출 수 있는 기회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지금 손가락 빨고 계실 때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냥 계좌 나몰라라 이렇게 하실 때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정말로 심각하게 계좌 상황을 인식을 하시고 적극적인 대응만이 여러분들의 살 길이다. 저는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계좌는 천차만별로 바뀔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남들 십 퍼센트 벌 때 여러분들은 이십 퍼센트 벌어야죠. 그래야 성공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주식 왜 하세요? 수익 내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지금 수익이 안 나오고 있는데 그냥 계좌를 팽개쳐 놓으신다? 여러분들 계좌에 대한 직무유기를 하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들은 정말로 적극적으로 대응을 하셔야 된다. 정말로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그리고 수익도 습관이에요. 이렇게 한번 습관을 들이고 나면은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하시던 그런 노하우가 생겨서 정말 수익 매일매일 나실 수 있다. 정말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저의 대응 방안 꼭 받으셔서 활용하셔라. 정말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신청은 공일공 이일오육 일일삼삼 번으로 포월이라고 문자 전달 주시면은 제가 모든 분들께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지금 여러분들께 전달을 드리지만 여러분들만 알고 계세요. 이거 남들 전달 주시고 그러면 안 돼요. 왜냐하면 정보라는 게 희소성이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이 또 오픈이 되게 되면은 또 그게 좋지가 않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역효과가 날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여러분들만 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포홀에서 정말로 큰 수익 날 수 있게 여러분들을 확실하게 서포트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포스코홀딩스는 어차피 이제 갈 방향이 정해져 있긴 한데 시간이 다소 걸릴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좀 제쳐두고 여러분들이 단기간에 정말로 큰 수익 낼 수 있는 그런 종목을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그런 손실을 한 번에 만회할 수 있는 특급 종목 여러분들께 선물로 전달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요즘 장이 정말로 수익 내기가 어려운 장입니다. 여러분의 계좌는 괜찮으십니까? 제가 여러분 계좌의 손실을 만회하고자 대시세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올해 마지막 승부 오백 퍼센트짜리 저와 함께 도전해 보시겠습니까? 기본적으로 일 년에 세 개에서 다섯 개 종목밖에 안 나와요. 그래서 좀 찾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그래도 세력들의 지속적인 매집의 흔적이 남아있기 때문에 저희들은 좀 찾을 수가 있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오백 퍼센트 이상의 큰 상승이 나오고요. 역대급 상승의 모멘텀, 정말 큰 재료이기 때문에 정말로 크게 갈 수 있다라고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올해에는 엔켐이라는 종목이 있었죠. 지금 이 년 이상 매집이 됐고 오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왔어요. 차트를 보시면요, 거래량 같은 경우도 이 년 동안 충분하게 매집이 있었고요. 지금 올 일월 달에 칠만 원 초반대부터 사십만 원까지 상승을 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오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습니다. 지금 일월 달에 공략을 했고요. 백 퍼센트 이상의 높은 수익률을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이십사 년도 마지막 대시세 종목은 무슨 종목일까요? 정말로 궁금하지 않으세요? 제가 가져온 종목은 해리스 트레이드입니다. 지금 해리스가 트럼프를 압도를 하고 있죠. 지금 대선이 얼마 안 남았는데 이렇게 압도적인 차이를 보이면서 이제 굳히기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해리스 트레이드 종목 중에서 정말로 큰 상승이 가능한 종목, 정말 이, 삼 일 고민 끝에 가져온 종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필히 확인하셔야 된다라고 자신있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해리스 주요 정책 중에서는 뭐 법인세, 친환경 에너지, 뭐 의료, 주택 등 다양한 정책들이 있어요. 그 중에서도 정말로 큰 상승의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종목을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그 종목 차트를 보여드리면요. 지금 충분하게 이 년 동안 매집이 분할적으로 있었죠. 그리고 지금 윗꼬리를 달았는데 그러니까 매집봉이에요. 이렇게 매집봉이 나왔고 올해 또 이렇게 완전히 대놓고 매집을 했죠. 지금 주가가 한번 상승을 했다가 다시 제자리로 넘어왔어요. 지금 물량을 매집하고 물량 테스트를 완료를 했기 때문에 이제는 재료가 나와서 직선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준비는 모두 끝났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정말 어렵게 찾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무조건 오셔서 정말로 큰 수익, 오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저와 함께 꼭 하셔야 된다 라고 정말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신청은 공일공 이일오육 일일삼삼 번으로 대시사라고 문자만 전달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정말로 좋은 기회이고 여러분의 손실을 만회할 수 있는 그런 찬스 놓치시면 절대 안 되시겠죠? 여러분들의 계좌는 제가 책임져 드리겠습니다. 빠른 신청하셔가지고 꼭 오백 퍼센트 이상 수익 저와 꼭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